안녕하세요. 토리발달교실의 ABA 선생님 전은지입니다. 오늘은 발달장애 아동의 인트라버벌 질문에 대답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네이버 카페 같은 데서 보면은 부모님들께서 쉽게 핑퐁대화라고 많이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이 핑퐁대화를 ABA 언어행동 분석 분야에서는 인트라버벌이라고 부릅니다. 언어 자극을 듣고 언어적 반응을 보이는 것이죠. 이 인트라버벌이 가능해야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새로운 지식을 쉽게 아이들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물어보고 아이가 대답함으로써 아이가 필요한 걸 구체적으로 알 수 있기도 하고 상황에 따른 적절한 표현들도 익히기가 쉽겠죠. 인지적인 학습은 말할 것도 없이 당연히 핑퐁 대화가 가능해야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핑퐁 대화를 언제부터 집중적으로 연습을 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과제부터 시작하면 되는지, 또 어떤 순서로 인트라버벌 연습을 하면 되는지, 인트라버벌을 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능력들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ABA 분야 안에서도 언어에 초점을 맞춘 상담이랑 교육을 하면서 경험해 온 것들 플러스 비비맵이라는 언어 행동을 평가하는 커리큘럼을 기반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인트라버벌도 초기 인트라버벌과 책의 내용이나 한 가지 주제에 관해서 좀 더 복잡한 그런 이야기를 하는 복잡한 인트라버벌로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시간에는 초기 인트라버벌에 대해서만 먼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그러면 언제부터 집중적으로 인트라버벌 이 핑퐁대화 연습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정말 쉬운 인트라버벌, 예를 들면 강아지 하면 아이가 멍멍 하고 대답하는 정도로 아주 아주 쉬운 인트라버벌이라도 시작을 해보려면 비비맵이라는 커리큘럼을 봤을 때 자발적인 요구하기가 10가지 이상, 자발적인 명명하기가 10가지 이상, 언어적인 변별, 사물 이름을 듣고 찾거나 사람 이름을 듣고 찾는 거, 이런 게 20가지 정도가 가능하고 동작 모방이 20가지 정도 가능할 때 이렇게 쉬운 정도의 인트라버벌을 연습을 시작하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이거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아이가 자발적으로 요구하기나 명명하기가 있고 사물 이름을 듣고 반응하는 것, 이런 것들이 가능할 때 인트라버벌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거꾸로 아이가 핑퐁 대화가 잘 안 된다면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이가 스스로 요구하는 단어가 10가지가 넘는지, 그리고 명명할 수 있는 단어가 10가지가 넘는지, 또 듣고 찾을 수 있는 단어가 20가지가 넘는지, 동작 모방 같은 것들이 20가지 이상 좀 원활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고 아이가 핑퐁대화 연습을 시작할 단계가 되었는지 아닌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것들이 잘 안 된다면 핑퐁대화 연습 시작하기 전에 이런 것들을 먼저 완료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핑퐁대화 연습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인트라버벌 연습을 시작할 때 어떤 과제부터 시작하면 되나요? 일단은 비비맥 기준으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동물 소리나 사물 소리를 이어서 말하는 연습을 가장 많이 시작합니다. 강아지 하면 멍멍, 고양이 하면 이야옹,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정도의 동물로 시작해서 총 10가지 이상으로 늘려나갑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거꾸로도 해볼 수 있어요. 부모님이 먼저 야옹 하면 아이가 고양이, 멍멍 하면 강아지, 이렇게 할 수 있도록도 해봅니다. 어떤 즐거운 활동 같은 것들을 아이랑 막 하고 있을 때도 부모님이 준비하면 아이가 시작했을 때 그 즐거운 활동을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부모님이 하나, 둘 하면 아이가 셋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든지 하면서 조금씩 언어에 언어로 반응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인트라버벌이랑 핑퐁대화 연습을 하는데 처음부터 너 이름 뭐야? 라든지 너 몇 살이야? 라든지 이런 의문사 있죠? 누구, 어디, 무엇 같은 이런 의문사가 들어가는 질문에 대답하기 연습을 하지 않습니다. 또 아무리 쉬운 대답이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거 땡땡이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가 응 또는 아니로 대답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따라 다르게 대답해야 하는 인트라버벌은 청자 영역과 화자 영역의 교환이 굉장히 어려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고 굉장히 어려운 언어 행동이에요. 그래서 이 초기 인트라버벌 연습에서는 이런 질문과 대답하기는 연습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인트라버벌 연습은 어떤 순서로 하면 되나요? 간단한 동물 소리랑 관련된 이런 intraverbal들을 한 10가지 정도 잘 할 수 있게 되면은 아이가 반응 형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알게 됩니다. A라는 소리가 엄마한테서 들리면 나는 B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구나 하고 이 정도 아이가 캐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부터 조금 더 맥락에 어울리는 intraverbal을 시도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발 신을 때 부모님이 신발을 하면 아이가 신어요 하고 대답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거죠. 또 손을 씻을 때 부모님이 손을 하면 아이가 씻어요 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간단하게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상황마다 다르게 짧게 intraverbal을 5가지 정도 연습을 합니다. 아직 초기 인트라버벌 단계이기 때문에 주고받는 대화가 아주 짧고 간단하고 아이가 외우기가 쉽고 말하기도 쉬워야 돼요. 이때는 아이가 상호 간에 소리를 주고받는 것이 쿵짝 쿵짝 이렇게 잘 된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아, 되게 굉장히 쉽구나, 괜찮네 하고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대답했을 때 칭찬도 많이 해주고 필요하다면 강화제도 따로 쓰면서 이렇게 쿵짝쿵짝 상호 간의 소리를 주고받는 걸 조금 즐기는 시간들을 많이 가져야 하는 시기예요. 그리고 나서 너 이름이 뭐야? 하고 물어보면 땡땡땡 하고 간단하게 대답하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름 같은 경우는 평생 대답이 바뀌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일찍 시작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말하기로 할 수 있는 intraverbal들을 아주 많이 늘려주면 되는데, 아직도 의문사가 들어가는 질문에 대답하기는 요 이름 물어보는 거 외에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밥을 하면 아이가 먹어요 라고 한다든지, 우유를 하면 아이가 마셔요 한다든지, 이렇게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고 대답하기도 쉬운 상황과 맥락에 어울리는 동작들을 이어서 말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런 이어서 말하기식의 intraverbal이 25가지 이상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이 포함된 질문에 대답하기를 조금씩 시작하면 되는데, 이제서야 완성된 질문의 형태로 물어보기 시작해요. 이전에 사실 질문의 형태는 아니었죠. 소리를 주고받는 정도였다면 이제 조금씩 질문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물의 기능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물어보거나 장소별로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는 질문을 많이 연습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발에 신는 건 뭐지? 하면 아이가 신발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하고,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치카치카 할 때 쓰는 건 뭐지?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가 칫솔 이렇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또 장소별로는 놀이터에 뭐가 있지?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미끄럼틀이라고 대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25가지 이상 목표를 잡고 연습을 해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때 목표로 하는 이 질문과 대답을 부모님이 잘 보시고 안에 포함되는 단어들 있잖아요. 그런 단어들 하나하나를 아이가 다 알고 있어야 이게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놀이터에 뭐가 있지? 미끄럼틀이라고 대답하는 이 연습을 한다면 놀이터가 뭔지 미끄럼틀이 뭔지는 적어도 알고 변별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이가 이런 단어의 의미를 모르는데 연습을 시키면 그냥 앵무새처럼 저장된 소리를 내뱉는 것밖에 되지 않아요. 반드시 단어의 의미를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인트라버벌을 시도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무엇이 포함된 질문에 대답하기도 다 질문과 대답의 순서를 좀 바꿔서 거꾸로도 할 수 있으면 훨씬 좋겠죠. 예를 들어서 놀이터에 뭐가 있지? 물어봤을 때 미끄럼틀이라고 아이가 대답할 수 있다면 거꾸로 미끄럼틀은 어디에 있지? 했을 때 아이가 놀이터라고 대답할 수도 있으면 훨씬 좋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연습을 했으면 그 다음에 누구랑 어디가 포함되는 질문에 대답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랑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사람이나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장소에 대해서 물어봐야겠죠. 아이가 자주 만나는 선생님에 대해서 선생님은 누구야? 라고 대답했을 때 아이가 토리 선생님, 전은지 선생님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도록 하거나, 아니면 아이가 좋아하는 인형이 특별히 있다면 뽀로로 인형은 어디에 있어? 라고 해서 아이가 우리 집에 있어 라고 대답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봅니다.
이것도 25가지 이상으로 가능하게끔 연습을 꾸준히 해나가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트라버벌을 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능력이 필요한가요? 방금 말씀드린 순서로 인트라버벌 과제들을 이렇게 완료를 하려면 당연히 제일 먼저 그 안에 포함되는 단어들에 대해서 이 의미를 하나하나 아이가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인트라버벌을 해야 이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에 포함되는 단어들을 듣고 아이가 찾을 수 있어야 되고, 인트라버벌에 포함되는 단어들 먹는다, 마신다, 쉰다, 씻는다, 탄다 이런 표현들을 아이가 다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단어가 너무 부족하다면 섣불리 인트라버벌 연습을 먼저 하지 마시고 단어를 듣고 반응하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세요. 듣기가 원활하지 않은 아이들은 인트라버벌이 잘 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무엇, 누구, 어디가 포함된 질문에 대답하기를 이렇게 완료하는 시점 정도에는 비비맵에 따르면은 자발적인 명명하기가 200개, 듣고 찾을 수 있는 단어가 250개 정도 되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물 단어들, 그리고 그런 사물 단어들과 연관된 어떤 동작 단어들을 아동이 충분히 이해하고 알고 있어야 그 많은 단어들, 자료들을 가지고 아이가 언어적으로 조합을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체크해 볼 능력은 질문에 대해서 아이가 청자 반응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이한테 여러 가지 사물들을 보여주거나 사진들을 쭉 보여주고 여기서 종이를 자를 때 쓰는 건 뭐지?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가 대답하기 전에 여기 예시들 중에서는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위를 대답하지는 않아도 찾을 수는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종이를 자를 때 쓰는 건 뭐지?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아이가 가위 하고 대답할 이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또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말씀드린 순서대로 인트라버벌 연습을 마치면은 대략은 아이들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냐면 연습된 질문에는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지만 아직 그 새로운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어려운 단계예요.
어떤 책의 내용을 듣고 그 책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한 가지 주제에 관해서 이런저런 질문을 했을 때 질문을 듣고 대답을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또 다른 능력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고 비교적 어려운 인트라버벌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초기 인트라버벌, 아주 초기의 핑퐁대화 연습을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